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 드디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집 소개 영상을 찍을 거예요. 랜선 룸투어. 네, 그러면 지금부터 사랑스러운 아름다운 러블리한 저의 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일단 현관이에요. 현관이 이렇게 있고 여기 신발장에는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옷매무새를 확인하고 나갈 수 있는 외출 전에 보시다시피 텅텅 비어 있습니다. 제가 신발이 몇 개 없어가지고 오면서 다 버렸어요. 원래는 더 있었는데 지금은 요거밖에 안 남아있네요. 이사하면서 다 버려가지고 여기도 뭐 비어있고, 아, 이거는 MCM 우산이에요. <laughs> 현관에서 눈을 돌리면 바로 이렇게 주방이 나와요. 뭐 별거 없는 주방인데 여기는 일단 좋은 점이 수납할 공간이 너무 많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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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수납할 수 있는 곳. 여기 밑에 보시면 정수기가 숨어 있어요. 원래는 이제 정수기를 제가 여기로 빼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야 뺄 수 있거든요. 선 구멍을 뚫어야. 근데 굳이 선 뚫는 것보다는 또 제 집이 아니기 때문에 밑에 놔두고 써도 불편함은 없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제가 커피를 좋아하니까 커피 머신, 그리고 여기는 예쁘린이 선물해준 쓰레기통이에요. 쓰레기통. 이거 좋아요. 예쁘린이 요거는 진짜 잘 선물해줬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양문형 냉장고가 있는데 냉동실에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핫도그 하나 있고요. 여기는 얼음이 꽉 차 있어요. 여기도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너무 좋아하니까 얼음을 진짜 너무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laughs> 얼음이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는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음장고입니다. 음료를 넣어놓는 냉장고죠. 네, 음장고예요. 제가 사실 뭐 음료를 그렇게 막 즐겨 먹는 편은 아니거든요. 커피는 정말 많이 마시는데 음료는 잘 안 마셔요. 근데도 이걸 이렇게 사서 채워놓은 이유가 일단 손님용으로도 채워놨고, 제가 지금 입주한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뭐 반찬이나 이런 거를 넣어둘 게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너무 비어 보이는데 가장 싸게, 가장 저렴하게 냉장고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음료수잖아요. 그래서 네, 음료수로 <laughs> 이렇게 냉장고를 채워놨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 뭐 이렇게 액자들이 있고 이렇게 방이 하나 있네요. 일단 이 방부터 한번 가봅시다. 여기 별이 달린 이 방은 제가 작업하고 그리고 잠도 자는 공간입니다. 예전에 쓰던 벙커 침대 그대로 그냥 들고 왔고요. 밑에는 역시나 컴퓨터, 그리고 요렇게 있어요. 컴퓨터도 예전에 쓰던 거 그대로고 의자도 예전에 쓰던 거 그대로. 그리고 밑에 러그는 이제 의자 끄는 소리에 조금 밑에 분들이 신경 쓰이실까봐 러그 하나 깔았고, 여기 옆에 이렇게 가보면 제가 택배 개봉기에서 미처 뜯지 못했던 전구, 그거를 요렇게 설치했어요. 요런 느낌의 전등 스탠드. 그리고 옆에 보시면 행거에다가 제가 요렇게 행잉 플랜트를 달아놨어요. 틸란드시아. 그리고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즐겨 읽는 잡지들, 잡지가 진짜 많죠. 그리고 이쪽에는 피아노, 디지털 피아노와 LP, 이건 악보고요. 요거는 턴테이블 리뷰 찍었던 거고, 제가 또 음악인이기 때문에 믿기진 않으시겠지만 제가 또 재즈 보컬 전공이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이제 뭐 음악 작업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과하고 그냥 취미 활동용으로 피아노도 요번에 구매했어요. 요거 예전에 쓰던 건데 까만색 썼었는데 집 분위기에 맞춰서 하얀색으로 샀고요. 잠깐 한번 쳐볼까요? 제가 재즈 보컬 전공이었지 저기 전공은 아니어서, 기악 전공은 아니어서 피아노를 그렇게 잘 치진 못해요. 그래서 그냥 대충 재즈 보컬 맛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뭐 요런 정도, 요런 정도, 요런 정도. 이렇게 저의 작업실 겸 침실은 다 소개가 완료됐고요. 여기 블라인드를 달아야 되는데 블라인드가 안 와요. 내가 이거 달고 나서 찍으려고 했는데 안 와. 주문 제작이라서 그런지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사이즈를 또 재단을 하고 막 맞춰서 와야 돼가지고 다음 주 넘어서 올 것 같아요, 아마. 자, 여기서 나가고, 그리고 여기 목화 가랜드 있는 방. 목화 가랜드 있는 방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는 제가 스튜디오로 쓸 방입니다. 스튜디오로 쓰는 방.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있죠. 나무가 있고, 저거 유칼립투스, 이거 유칼립투스 가랜드, 이거는 제가 문 앞에다 걸려 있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요. 문보다 커. 문을 뛰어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벽에다 걸어놨고요.
소파 요거는 이제 전집 승주와 하나랑 셋이서 살던 집에서 쓰던 소파인데 걔네들이 소파를 안 쓴다고 해가지고 제가 가져왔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딱 들어맞아가지고 얼마나 다행인지. <laughs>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장비 보관대 정도로 생각하고 구매를 한 선반인데요. 여기다 잘 안 놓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귀찮아가지고. 진짜 귀찮으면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여기는 조명들. 조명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이거는 예전에 쓰던 건데 요거를 제가 가져오고, 그리고 두 개는 제가 샀어요. 요렇게 조명들 있고, 요거는 옷장. 옷장이 왜 뜬금없이 스튜디오에 있냐 하면 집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놓을 자리가 없어. 나도 여기 놓고 싶진 않았지만 <laughs> 어쩌다 보니까 여기 밖에 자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스튜디오 방을 나가보면 여기 거실에 행거가 하나 있어요. 위에는 식물 조화예요. 이거는 생물이 아니라 조화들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고요. 이건 예전에 제가 리뷰 찍었던 하바리움 DIY. 여기 걸려있는 옷들은 이제 주로 외투인데 입었던 거. 옷장 있잖아요. 저기 이 스튜디오에 있는 옷장은 입지 않은 옷들, 입지 않은 외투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는 한 번 이상 입었던 외투들을 걸어놓는 행거용으로 샀어요. 그리고 손님들 오면 이제 외투들 벗어야 되니까 여기다 걸어놓고 그렇게 하려고. 그리고 이 행거에서 고개를 돌리면 요렇게 거실이 나오죠. 거실. 거실에 제가 액자 다 달아놨고요. 여기 스탠드 조명 하나 더 있고, 소파 있고요. 소파 테이블 있고, TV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벚꽃나무가 있어요. 요렇게. 그리고 이거는 LED 벽시계 저번에 리뷰 찍었던 건데 이게 무선이 아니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선이 <laughs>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어요. 무선이었다면 더 좋을 텐데 뭐 어쩔 수가 있나요. 그리고 이거는 흔들의자예요. 흔들의자. 지금 담요를 씌워놨는데 원래는 요런 거고요. 밑에 다리를 보면 요런 흔들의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흔들흔들거리면서 TV 보면 좋아요. 잠이 솔솔 와. 자, 그리고 여기 구름 전구가 걸려있는 이 방. 요 방이 이제 저의 자랑거리죠. 자랑거리. 제가 이사를 하면 자는 공간을 쪼개서라도 꼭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MCM 방입니다. MCM 방. MCM 방이에요.
제가 원래는 조금 더 이쁘게 하고 싶었어요. 사실 벽선반을 하면 이것보다 조금 더 예쁘게 전시가 되거든요. 근데 벽선반은 벽에 못질을, 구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조립형 선반을 구입했고요. MCM 백팩들, 그리고 뭐 MCM 다이어리, MCM에서 뭐 샀던 박스들, 클러치, 인형, 뭐 여기 뒤에 마우스패드, 파우치, 또 백팩이랑 클러치, 클러치, 백팩, 백팩 있고요. 여기로 이제 돌아와 보시면 여기는 조그만한 애들, 지갑들이나 뭐 향수, 캔들, 팔찌, 요렇게도 지갑 케이스 요렇게 들어있고요. 밑에는 뭐 MCM 물병이랑 뭐 모자, 그리고 박스, 뭐 요런 것들, 그리고 옆에는 MCM 쇼핑백이랑 요런 것들을 모아놨고, 밑에는 MCM 러그예요. 카펫. 뭐 아무튼 MCM 방은 제가 이렇게 꾸며놨고요. 사실 뭐 더 집어넣고 싶긴 한데 아직 돈이 조금 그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이에요. MCM 방에 붙어있는 다용도실. 여기는 빨래하는 곳. 세탁기는 기본 옵션이고요. 건조기를 제가 샀어요. 원래는 여기가 이제 빨래 건조대거든요. 이거 리모컨 조작해가지고 빨래 건조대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그런 구조인데, 원래 사시는 분이 이거를 선반을 다셨어요. 근데 선반은 제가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는 그대로 냅두고, 그리고 건조기를 샀습니다. 건조기 이거는 미디어라고 중국산인데 되게 뭐 나쁘지 않고 괜찮아요. 좋아요. 잘 말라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옷장이 하나 더 있고요. 똑같은 사이즈 하나 더 있고, 여기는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전신 거울 스웩 스웩. 네, 아무튼 제 자랑거리 MCM 방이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당연히 화장실이겠죠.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욕조랑 샤워기 이렇게 있고요. 비데는 제가 따로 설치한 거예요. 원래는 그냥 변기였는데 제가 비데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직접 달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요런 것들이 있는 곳이고, 여기는 뭐 요런 것들이 있는 곳입니다. 끝입니다. 끝이에요. 근데 아직 이 집이 다 꾸며진 게 아니에요. 사실 아직 할 게 몇 가지가 더 남아 있거든요. 커튼, 맞아, 커튼. 제가 커튼 다는 거 찍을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커튼이 사이즈가 잘못 왔어요. 잘못 보냈어요, 그 판매자가. 커튼 레일을 달았는데 커튼을 달려고 보니까 커튼을 여기 거실에다 큰 창용이 아니라 작은 창용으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배송이라고 교환 신청하니까 내가 그거를 보내고 환불을 내가 신청해가지고 그거를 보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받은 다음에 아 잘못 간 게 맞네요 확인되면 그 다음에 보내준대요. 말이 되는 거야? 나 지들이 잘못 보내놓고 나는 일주일을 더 기다려야 돼. 짜증나게 했어. 그래서 못 달고 있어요. 아침마다 눈이 부셔가지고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아, 그리고 스튜디오에 있는 이 나무는 나뭇잎이 되게 적죠. 일부러 제가 나뭇잎이 적은 걸 샀어요. 그 소원트리 느낌을 내려고 폴라로이드를 제가 요번에 샀거든요. 즉석 사진기를. 그걸로 이렇게 사진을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한 장 한 장씩 걸려고요. 약간 느낌이 있을 것 같죠? 그래서 뭐 김하나도 있고 김남욱도 있고 뭐 이래요. 사진들 많아요. 앞으로도 계속 찍어가지고 여기다가 다 채워서 사진으로 꽉 찬 사진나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이에요. 제 집 소개를 기다려주신 분들도 많고 나도 막 찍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소개할 게 몇 개 없네요. 기대감이 너무 컸던 탓인가? <laughs> 막상 찍고 나니까 별게 없어서 너무 허무하네. 그럼 끝입니다. 남욱이의 집 소개 끝! 별거는 없지만 따뜻한 사랑이 넘치는 김남욱의 러브하우스. 저는 이제 TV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뺨.